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건강한 먹거리 알려주는 유튜브 방송 들뫼곳간입니다. 더워서 숲속으로 잠깐 들어왔는데 여기는 공원입니다. 그늘로 들어왔는데도 무덥고 여전히 습하네요. 습하니까 모기떼도 달려들고요. 그래도 제가 할 일은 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렇게 남쪽으로 와야 보이는 식물이 있어서 나중에는 못할 것 같아서 지금 촬영을 합니다. 이 식물은 우리나라 전라남북도, 경상남북도, 그리고 제주도에 많이 분포합니다. 주로 남쪽에 분포를 해요. 제가 사는 경기도나 강원도, 충청북도 쪽에는 안 보여요. 이 식물은 미나리과, 예전에는 산형과라고 해요. 지금도 산형과, 미나리과 같이 혼동해서 쓰는데 산형과의 여러해살이 풀입니다. 상록성이고요. 풀밭, 논 주변, 산속에서도 습기가 약간만 있으면 자생을 하는 피막이 풀입니다. 지금 시기가 아니라서 꽃이 피어 있는 게 어디 없나? 여기 있네요. 자, 요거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덩굴성입니다. 이렇게 포복지가 옆으로 뻗어나가면서 요런 사이가 이제 뿌리가 내리거든요. 꽃이 너무 작아서 간신히 이렇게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옆에 또 개미가 지나가 주네요. 자, 이렇게 꽃은 이렇게 피고요. 꽃이 지고 난 다음에 열매는 이렇게 아주 작은 모양의 열매가 우산살 형태로 생기기 때문에 꽃도 이렇게 피고 열매도 이렇게 달리기 때문에 미나리과 또는 산형과라고 부릅니다. 특징은 줄기가 이렇게 포복지로 번져나가는 것이 특징이고요. 자, 잎의 형태는 원형인데 짙게 갈라진 세 갈래의 결각이 있고요. 가장자리로 물결지는 톱날이 조금 있습니다. 그리고 미나리과 산형과 특유의 향이 엄청나게 좋습니다. 이거는 아주 연할 때 채취해서 나물로 드셔도 될 것 같고요. 약초니까 말려놨다가 차로 드셔도 될 것 같습니다. 미나리과 여러해살이 풀이고요. 맛은 맵고 성질은 서늘하고 청열 이습하는 효능이 있는데 열을 잘 내려주고 몸속에 있는 습기를 내보내는 효능이 있고요. 화담지혜의 효능이 있습니다.
주로 어떤 데 쓰냐면요, 급성으로는 황달형 간염에 쓰이고요, 인후종통, 감기로 인한 인후종통에 쓰이고, 어린아이들이 100일 동안 기침한다는 백일해에 썼고요, 요로 감염증에 사용을 했습니다. 외용으로는 지혈시키는데 말려놨다가 사용을 했고요, 습진, 대상포진, 정창 등에 사용을 합니다. 우리가 이런 식물들 너무 흔해서 잘 안 돌아보게 되지만 잘 활용하면 다양한 약초로 사용할 수도 있고 또 나물로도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가면 갈수록 이 물가가 올라가고 하는데, 그럴 때는 들로 산으로 나와서 깨끗한 곳에서 이런 나물도 채취해서 드시고 또 때로는 약으로도 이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남쪽 지역에만 아주 대량으로 발생하고 흔하게 발생하는 피막이풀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피막이풀은 큰 피막이풀, 선피막이풀, 큰잎피막이풀, 또 제주에 자라는 제주피막이풀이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우리 시청자 여러분을 찾아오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들뫼곳간입니다.